네, 그러면 저희 2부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. 저희 홈파티부터 이야기할까요? 네. 홈파티는 이연이라는 배우가 프라이빗 파티에 가서 일어나는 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
영화 제목이 다들 네, 네.
완벽한 타인? 맞죠? 네.
홈파티라는 제목을 보자마자 약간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이렇게 흘러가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, 의도를 했든 의도를 하지 않았든 남에게 상처를 당연히 줄 것이고, 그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, 이걸 어떻게 받아서 넘기는지 혹은 감내를 하는지 혹은 맞부딪혀서 화를 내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할 수 있는 제목이지 않을까.
뭐 홈파티 자체가 소설에도 비슷한 표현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약간 좀 믿을 만한?
말하면 급이 맞는 사람들을 골라서
네.
한다는 뭐 그런 식이잖아요. 그래서 전문직의 엘리트 계층이라고 스스로 이제 좀 생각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술을 마실 때 어떤 갈등이 일어날 수 있겠다 하는 게 어느 정도 예상하기는 했어요, 확실히.
엄청 재밌게 읽었는데 약간 말씀해주신 것처럼 제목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어떤 우리가 익숙하게 봐왔던 뭐랄까 구성 설정인 것 같아요.
네.
전 중간에 이 사람들이 대화를 하는 부분에서도 내 인물이 이 안에서도 뭔가 묘하게 구도가 다르고, 예를 들면 남자 둘은 판에 대해서 조망하는 시선이 거의 없는 인물들로 그려지는데,
세팅 자체가 약간 좀 극적인 세팅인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마치 뭐 연극이나 아니면 그런 희곡을 바탕으로 찍은 영화 같은 것을 좀 연상시키게 하는 측면이 있고.
이 화자가 베테랑 연극 배우잖아요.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이제 많은 경험 있는 연극 배우여서 뭐 이런 자리를 다 연극적으로 이미 받아들이고 다 해석을 하고 그런 눈빛이 오가고 이런 거를 빨리 캐치하고, 그래서 굉장히 극적이고 재밌긴 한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걸 이제 독자가 이렇게 느끼기 전에 이미 본인이 다 캐치하고 해석을 해서 반응을 하고 이런 식으로 화자를 이미 다 거쳐서 전달이 되고 있다는 느낌.
약간 지나치게 친절한 느낌이 없고
지나치게 똑똑한 느낌? 화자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
지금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되게 게스트와 호스트의 대결 구도로 지금 계속 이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저는 그래서 결국 누가 자신의 의도와 목적을 달성했는가라고 질문을 한다면 전 둘 다 실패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연도 자기는 이제 자기가 맡을 역할을 좀 이렇게 위해서 온 것도 있고, 뭐 성민에게 진 빚도 있고 마음의 빚도 있고 하니까 온 거고, 그래서 그것을 최대한 잘 이제 술도 마시지 않고 맨정신으로 잘 연기해서 말끔하게 이 자리를 파하고 집에 돌아가겠다는 목적이 있었고, 근데 그게 막 깨졌잖아요. 그리고 이 호스트들도 말씀하신 대로 얘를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위치나 이런 것, 그러니까 어떤 상대적인 지위 같은 것에서 오는 어떤 충족감 이런 것을 좀 느껴보겠다 해서 이제 게스트를 초대한 것 같은데, 근데 이들도 좀 뭔가 되게 어떤 속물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노출하면서, 네.
저는 여기 제일 재밌었던 말이 서사적 윤기. 그거가 굉장히 재밌어서 아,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 계속 생각했거든요. 이게 어떤 이야기가 있는 요소를 가지고 삶의 윤기를 더한다는 뜻일까? 아니면 각자의 서사에 윤기를 내는 무엇이라는 뜻일까? 그래서 막 이렇게 이것저것 생각을 하고 그랬는데, 그동안 김애란 작가가 보여줬던 그런 주제하고 또 연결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정된 자원으로 어떻게든지 이제 윤기를 내려고 하는 인물들의 속마음 같은 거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쓰셨거든요. 첫 번째, 두 번째 소설집 이런 데서 좀 많이 보여주셨던 주제여가지고, 또 연결도 되면서 스타일상으로는 조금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미상 작가의 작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.
네, 모래 고모와 목경과 무경이 같이 사냥을 떠난 이야기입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정말로 그 이야기를 잘 요약 못하는 편이어서.
그러니까 이 모험에 사냥도 포함되고 이 세 사람의 관계 전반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제목에 고모, 목경, 무경의 세 인물 이름이 다 세 인물이 나오는데 두 개의 이야기가 중첩돼 있잖아요.
네.
지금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이 카페 소동을 벌이고 있는 세 사람이 있고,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목경이 있는데, 그러니까 세 사람의 소동을 두 가지 버전으로 이렇게 중첩시켜 놓고 독자에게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내가 들려줄 테니 너가 해석을 해봐라. 이게
전체적인 소설이 흥미로우니까 사실은 뭔가 그런 부분도 다 썩 괜찮게 다가오는 거예요. 근데 그건 확실히 이 소설이 가진 매력이 가뿐하기 때문이다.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됐던 것 같고, 그냥 단편 소설 읽는 맛이 이런 거지. 사실 그런 생각을 했고, 뭔가 마지막 장면 같은 것이 엔딩으로 가면서 오는 그런 고모랑 언니를 생각하는 그 마음 같은 것들까지 읽혀요. 좋은 사람들을 기억하는 어떤 그리워하는 그런 그 주인공의 마음 같은 것들이 읽혀서 그냥 뭔가 대장정에 이제 막이 내리고 한순간 이제 딱 훅 끼친 어떤 그런 감정 같은 것들로 그 감정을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독자에게는 이 소설을 읽는 충분한 시간을 쓸 만한 네, 뭐 가치, 흥미, 재미가 있었다.
그 부분 있잖아요. 왜 할 수 없는 일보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일이 사람에게 수치심을 줄까? 할 수 없다라고 인정하고 그것은 내 영역이 아니야 라고 생각해버리면 그만인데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것이라고 말을 할 때 그 개인이 갖게 된 어떤 수치심? 그런 문제를 되게 좀 재미있게 건드리는 소설인 것 같아서 좋았어요.
말씀해주신 것처럼 이 고모라는 인물이 되게 소설 표현 빌리자면 환영받지 못한 막내, 처지는 자식, 비혼이고 또 이제 집안에서 가사 돌봄, 간병 사실 다 전가당하는 인물인데 이런 인물을 이제 너무 매력적으로 그리고 있고 이런 식의 이제 캐릭터를 설정을 할 때 좀 빠질 수 있는 어떤 되게 불쌍하게 그린다든지 그런 모습으로 안 비치게 너무 잘 그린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특히 또 이게 돌봄을 어쨌든 하는 여성인데 이 두 조카를 이제 돌보는 장면들이 너무 좋고, 그리고 사냥 나서는 장면이 진짜 압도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식으로 뭔가 이 모래 고모의 어떤 그 생존 <laughs> 기술 같은 게 전수되는 이런 식의 장면들을 대관식과 같은 장면으로 표현하는 것들이 이제 너무 독특하고 매력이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아니, 저 이 소설 처음에 읽을 때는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. 근데 두 번째 읽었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떤 부분이 그랬냐면 이 두 자매가 이 목경과 무경이 둘 다 고모를 사랑하고 또 고모하고 유대를 이제 맺는데 그런 인물들의 대비, 그리고 그 각자의 그 방식이 다들 이렇게 애틋하게 느껴진 것, 그런 것들이 좋았는데 그 마지막에 <laughs> 너무 재밌는 게 마지막에 그냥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그거를 붙여놓으면 이 독자들이 아, 이게 바로 그 와우 포인트구나 라고 생각할 걸 알고 그거를 또 거기다가 그 이야기를 붙여놓고 자, 이제 이 장면이야 라고 딱 보여주는 것 같은 거예요.
근데 이제 저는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선생님들한테 그 마지막 장면 어떻게 보셨어요? 그 소설을 저는 이 단편 소설의 마지막 장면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딱 맞췄을까?
그래서 저는 잘 썼다고 생각했어요. 이 작가가. 그러니까 부자연스럽지 않은 선에서 우리가 다 약간 이해할 만한 선에서 자유로운 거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존재들이 소설의 주인공이지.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, 그래서 이 남겨진 사람이 그들을 그리워할 만한 사람들로 기억하게 만드는 힘 같은 것들도 주는 거죠, 사실은.